여러분, 강아지 좋아하세요? 오늘은 랜선 집사들을 위해 보면 심장이 몽글몽글해지는 사랑스러운 견종 순위를 준비했어요. 자, 다같이 댕댕이 매력에 퐁당 빠져볼까요? 두구두구 대망의 1위는 바로 포메라니안입니다. 작고 앙증맞은 외모에 풍성한 털, 애교까지 넘치는 포메라니안. 활발하고 호기심 많은 성격 덕분에 집안에 웃음이 끊이질 않는데요. 털 관리는 조금 힘들지만 이 귀여움 앞에선 그 정도쯤이야 감수할 수 있죠. 소형견을 선호하는 분들이나 아파트에 거주하는 분들께 특히 추천합니다. 아, 잠깐! 2024년 한국인이 가장 사랑하는 견종 1위는 누구였냐고요? 바로 말티즈랍니다. 하지만 2025년에는 포메라니안이 1위를 차지했으니 순위 변동에 주목해주세요. 자, 다음은 2위. 천사견의 대명사 말티즈입니다. 순백의 긴 털과 우아한 외모, 조그만 체구까지 그냥 보고만 있어도 힐링되는 느낌이죠. 사람을 너무 좋아하고 온순해서 보호자 껌딱지인 경우가 많대요. 눈물 때문에 눈 주변 관리를 잘 해줘야 하고 털 관리를 위해 정기적인 미용도 필수라는 점 잊지 마세요. 3위는 예측 불허의 매력 믹스견입니다. 2018년에는 8.4%에 불과했지만 2025년에는 무려 20.3%로 껑충 뛰어올랐어요. 어떤 모습으로 자랄지 모른다는 기대감, 이것이 바로 믹스견의 가장 큰 매력이 아닐까요? 4위는 영리함의 대명사 푸들입니다. 곱슬곱슬한 털 덕분에 털 빠짐 걱정은 덜 수 있고 깜찍한 외모는 덤. 특히 토이푸들은 작은 체구 덕분에 실내에서 키우기에도 안성맞춤이죠. 5위는 용맹함의 상징, 진돗개입니다. 늠름한 자태와 충성심, 강한 성격으로 오랫동안 한국인의 사랑을 받아온 견종이죠. 6위는 귀여운 외모에 넉살 좋은 성격, 시추. 7위는 솜사탕 같은 비주얼, 비숑 프리제입니다. 여기서 잠깐 세계적인 인기 견종 순위도 알아볼까요? 2023년 기준으로 1위는 래브라도 리트리버, 2위는 저먼 셰퍼드, 3위는 골든 리트리버가 차지했습니다. 역시 댕댕이들의 매력은 국경을 초월하는군요. 자, 오늘 알아본 사랑스러운 견종 순위 어떠셨나요? 순위는 순위일 뿐 어떤 강아지든 여러분에게 최고의 친구가 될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